자, 랜덤 능력 크래프트 톤 R! 이건 무엇이느냐? 옛날에 했던 그 랜능크가 EUD로 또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재밌던 랜능크였기 때문에 여기 능력도 또 재밌게 볼 수 있어요. 자, 나의 능력 탈다림 유물. 미네랄 750 가스 750 보유하면 유물을 준다. 유물 받으면 생체 유닛 모두 파괴. 탑승 중에도 능력 발동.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이건 EUD가 아닌가? 근데 이번에 R로 새롭게 또 제작이 됐다고 하니까 새롭게 능력들도 막 이렇게 추가되고 있겠죠? 업데이트가 빠르니까 이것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우리 팀 저그, 상대팀이 뭐느냐에 따라 이 능력을 잘 쓸 수 있을 듯. 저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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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게요. One one one. One one one이 아무래도 이 능력에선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발 저그. 토스는 zealot 정도니까 저그가 있어야 돼. 테란은 SCV 잡을 수 있다. 프로토스는 진짜 문제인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제발 토스 없기를. 상성인가?
Not enough minerals.
토스면 진짜 난리나. 근데 괜찮을 수도 있는 게 이거를 잘 쓰면 전투 중에 mechanic 할 때 zealot들 앞에서 다 잡고
Not enough minerals.
탱크 vulture로 dragoon만 잡으면 되잖아.
Not enough minerals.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생각해보니까. build를 잘 타야겠어. 저그는 그냥 유물로 끝낼 수 있고. 도도도도도도도도. 자, 옆으로 서플. 자, one fac 더블 갑니다. 제일 무난하게 돈 많이 벌 수 있고 후반 운영도 좋은 one fac 더블. Marine 한 마리 찍어놓고 미네랄을 캐다가 200, 100이 될 때쯤에 SCV 하나 나오면서 들어가고 들어가고 지어주면 되죠.
Not enough minerals.
좋습니다. 이 자식 저그야!
Not enough minerals.
반갑다리.
Not enough minerals.
뭐해? 블랙홀. 블랙홀. 저거 본진 들어가면은 피 깎이잖아. 본진 들어가면 피 깎이는 능력. 일단 저그 발견. 여기 좀만 더 가줘. 부탁이야.
저 repair도 쓸모없어요. 빨아들이는 거라서. 자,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더블.
Not enough minerals.
아, 후로토스 있다. 후로토스가 있으니까
Not enough minerals.
좀 신중하게 해야겠는걸? 일단 벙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One vulture 더블. 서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우리 팀 블랙홀에 너무 의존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 저런. 저건 뭐야? 컴퓨터 마냥 build 타고 있어. 2대1 치라는 거야 뭐야? Vulture 쪽은 저쪽 프로토스 노리러 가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오케이. One one one. 가장 좋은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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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ild. 포토 있네요.
Add-on complete.
탱크 뽑아야겠죠? 원탱.
Not enough minerals.
앞마당. 돈 모으기 힘들다. 삐용뽕 삐용뽕 삐용뽕.
Not enough minerals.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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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laughs> Nice 호흡. Good good. 그렇지. 야, 짱처랑 호흡이 좋구만. 죽어라. 이것이 호흡이지. 일단 siege mode 연구를 안 할게요. 좀만 째겠습니다. 좀 째.
Add-on complete.
아니, 하는 게 좋을까? 아, 근데 그러면 너무 늦어. 빨리 해야 돼 이거. 시간이 없어. 생체 유닛 only 제거. 아니야, 좀 길게 보자. 왜냐면은 님들 생각해보니까 길게 봐도 되는 게 우리 팀 블랙홀이라 저그 지금 망했어. 우클릭 열심히 해서 빠져나가는 거 봐. 거엽. 엔베. Detecting 있나? 있다. 다크와도 문제 없겠는데?
서플. 자, 무려 6kill. 벌컨 연습하라고 하는 거야? 벌컨 연습 유즈맵. 주네? 저그님아, 뭐 전의를 상실하셨어요?
Research complete.
짱쳐 짱쳐. 이것은 짱쳐. 유물! 유물 언제 구매돼? 아, 비콘 오케이. 그렇지. 가자! 우리 불쌍한 저그님 더 불쌍하게 만들어줄게. 내가 슬프게 해줄게. 우리 저그 이렇게 만든 놈 누구냐?
Not enough minerals.
나다 이 새끼야. <laughs> 아, 콜라보레이션 가자고? 오케이. 벙, 벙. <laughs> Nice, nice. Nice 호흡. 오! 오! <laughs> 개이득이야. <laughs> 개이득이야. 저거 아주 부숴버렸어. 또 주네.
Insufficient
또 줘 이거를. 유물이 돌아온다. 개쩐다. 이거 오팩토리 한 다음에 질럿 드라군 보내버리자 그냥. 아니 그냥 투팩 탱크 해도 돼. 드라군만 보내면 되잖아. mine up만 하고 저거는 끝났어 이제. 저거는 <laughs> 살아남을 수 없어. 저건 부활하기 힘들 듯. 뮤탈도 없고. 저거 나름 build 타고 있었네. 뭐야 이거. 아, 도와줘야 돼. 빨리 먹어. 그렇지.
Add-on complete.
기다려요. 와, 끌어왔네 그냥. Nice.
Not enough minerals.
Zealot 능력인가? 야, 블랙홀 좋다. 우리 콜라보가 잘 돼 지금. Nice collaboration. Mine up. 블랙홀이랑 내 능력이랑 너무 잘 맞아. 찰떡이야 찰떡. 어, armory 왜 이렇게 싸? 어? 님들 armory가 원래 이 가격인가? 아닌데? Armory 얼마지 원래? Armory 얼마더라? 가스 100원이었던 것 같은데?
Gas.
원래 100이 50이에요? 그치, 150에 100이지. 그래. 테란 사기네. <laughs> 테란 개사기. 자, 됐다. 가자.
Vespene gas. Research complete.
제가 토스를 끝내겠소. 당신이 저그를 마무리하시오. 이미 승기는 우리 쪽으로 넘어왔다. 이거 뭐 별거 없죠. mine 깔아놓고 일단 옵저버 있으면 뭐해. mine 깔아놓고 탱크 siege mode 한 다음에 뽑기만 뽑고, 자, 이렇게 전진해도 돼. 해놓고.
아머리 가격이 미네랄 100 가스 50입니다.
아, 원래 그래요? 아, 왜 내가 몰랐지? 나 스린이었네. 아구 스린이. Zealot 와봐. 너 사망. 너 사망. <laughs> 개쩔어버리고. 능력인가 보다. 상대 돈 가는 거. 찍찍 찍. <laughs> 깔깔깔깔 깔깔깔. 와봐 와봐. 어디 갔어 dragoon. Zealot dragoon 어디 갔어? Dragoon만 여기 있네. 자, siege mode. 자, siege mode. 뭐 방법이 없죠 이거는. 지금 방법이 없어요. 이거 올라오면 돼 그냥. 뭐 dark를 뽑아도 방법이 없어. 온다! 온다 zealot! 꽁! 꽁! 짱쳐 빼! 이젠 다 녹았네. 그냥 없네. 어? 지지징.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여유롭게 저그 마무리하러 가볼까? 저그 마무리하러 가자. 끝났다 여기는. 이건 이제 이 정도 됐으면은 프로토스는 못 이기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그로 장난질만 치면 끝나겠네. 무탈이다. 무탈 막자.
Upgrade complete.
어디 갔어? 뭐야, 우리 팀 망했네? 왜 망했어? 이런, 망하셨군요. 뮤탈 죽었나? 어디 갔지? 무탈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로드킬 해버렸네? 아유 아파라. 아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유 아파라. <laughs> 아파라. 아유 아파라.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고자라니. 들어가. 야, 쌍방향을 그냥 끝내버렸다 내가. 뮤찰 뮤찰 뮤짤해도 안돼. 다 죽어버려. 내리진 못했지만 이미 저그는 죽었다고.
Insufficient Vespene gas.
이미 저그는 사망. 골라엿 앙앙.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무탈.
Insufficient Vespene gas.
무탈 뭐야. 골라이엇 몇 개야? 아, 과용 앙앙 두 개밖에 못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도 끝나지 그냥. 어? <laughs> 나이스! 지렸다. 아, 가스빵 고정이었구나. 통행료. 아, 통행료가 있어서 그렇구나. 야, 지렸네요. 아, 좋았다. 완벽한 승리. 자, 랜덤 능력 크래프트 R. 야, 우리 팀의 정말 완벽한 완승으로 승리하게 되면서 이렇게 끝이 끝. 유바. 우!